네, 우리가 이제 부모의 품을 떠나서 직장 생활을 하고 또는 사업을 합니다. 그러면 뭔가 매달 우리가 벌죠. 그러면 생활비도 쓰고 편의생활도 생활도 하면서 남는 돈을 저축을 하게 됩니다. 그 저축하는 장소가 현금일 수도 있고 은행일 수도 있고 또는 투자로 가는 주식일 수도 있고 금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자기가 열심히 살아왔었다면 결실의 그 결과를 이렇게 어딘가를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한 노력이라고 봅니다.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내가 하는 일 영역 외에 다른 영역에 대해, 영역의 세계에 투자를 하는 거, 이거 배우는 것 매우 바람직하다고 보는데요. 오늘은 부동산에 대한 투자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. 제목은 부동산 투자를 하라. 부동산 투자를 하면 좋은 점이 많다. 그 좋은 점이 뭘까요? 어, 수없이 많습니다. 부동산. 다만 여기에다가 꼭 말해요. 단 부동산 투자를 하되 좀 가격이 상승할 지역을, 가격 상승할 지역에 투자하라. 이거 간단한데요. 왜 이게 안 될까요? 귀가 얇아서 그래요. 귀가. 이, 이 귀가 얇고 자, 자기가 심지가 곧지 않으면요, 투자를 할 때 보면은 꼭 하락할 지역만 찾아다니는 사람들 많아요. 뭐 비단 우리 시청자님만 얘기했어요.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꼭 상승할 지역을 많이, 상승할 지역을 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귀가 얇아가지고 여기 잠깐 들어갔다가 잠깐 나와야지 이런 마음으로 갔다가 평생 못 나온 사람들 많거든요. 제발 혼자 좀 공부하지 마시고 혼자 얇은 귀 하지 마시고 좀 여러 전문가들 세미나도 좀 듣고 공부도 좀 하면서 경험, 남의 경험을 내 경험으로 소화를 하고 실전을 통해서 상승할 지역만 찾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반드시 첫 번째, 부동산 투자는 화목인데요. 여러분의 가정, 여러분 자신에게 화목이 옵니다. 이 부동산 투자 가격 내리면은요, 일단 트라우마 생기고요. 집안에서 우울증 약 먹어야 됩니다. 이게 힘들어요. 그래서 이게 이 화목을 위해서는 필승할 수 있는 곳 하시기 바랍니다. 제발 많이 욕심, 뭐 크게 벌려고 하는 욕심을 버리십시오. 욕심을 버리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초보 때 갑자기 돈 많이 벌려면요, 그거 운입니다. 대부분 운이 좋아가지고 운으로 흥한 자 운으로 망합니다. 그냥 세월에다가 운에다 맡기지 마시고 반드시 오를 지역 선택해서 세월에다 맡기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요, 이 세월에 맡기면은 시간이 가면서 아, 저렇게 오를 거야 오르는 거 보면은요, 내 머릿속에서 상상력이, 내가 부자가 돼가는 그 상상력이 너무 행복합니다. 그래서 행복하기도 합니다. 만약에 결혼 안 하신 분들은요, 행복해지고요. 결혼하시고 손주까지 있으신 분들은 온 가족이 화목입니다. 그래서 저는 부동산의 키워드는 화목이다. 그래서 화목이 이 부동, 이 대부분 보면요, 현금 많은 집안, 이런 집은 화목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이 돈 냄새를 잘 맡는지, 친구, 자식, 친인척 와가지고 킁킁거리면서 돈 달라고 할 때 안 주면 왜 돈 갖고 안 주냐고 막 하다 보면 불화가 오고 힘듭니다. 근데 부동산 갖고 있으면은요, 아유 부자네, 부동산 팔아서 돈 벌려단 말 안 하거든요. 그냥 부러워할 뿐입니다. 그리고 저 사람은 나한테 도움 줄 수 있는 뭔가 지혜가 있겠지 와서 사람들이 떡이라도 하나 사와가지고 좋은 얘기를 들으려고 합니다. 멀리 나간 자식들도 내가 시간이 가면서 부자 되고 부동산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재산 잊지 못해서 마음은 아닐지라도 와가지고 효도하는 그런 화목이 생깁니다. 화목도 겉으로라도 하기 시작하잖아요. 웬만한 사기꾼들 아니고서는 이게 지능적으로 안 되거든요. 서로 감성적으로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. 과거에 그런 거 있죠. 어, 시어머니 미워서 좀, 이, 좀 뭐 좀 안 좋은 약, 좀 먼저 돌아가신 약 좀 줘야 되니까 한의원에 갔더니 물로 약재를 지어줘서 이제 이 탕약을 한꺼번에 먹으면 죽으면 탈나니까 일 년씩 나누어서 줘라, 줘라니까는 물 가지고 줬더니 어, 우리 며느리, 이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가 뭐 사람이 달라졌다고 좋아지니까 마음이 편하니까 건강해지고 건강해져 잘, 뭐 더 잘 살고 또 이게 형식적으로라도 돌아가시라고 들은 그 보약이 알고 봤더니 좋아지니까 며느리한테 시어머니가 잘 되다 보니까 일 년이 지나니까 이런 시어머니 마침 없, 이, 이 시어머니 같은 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. 제가 그래서 아유 알고 봤더니 겉으로 잘하는 것도 일 년 넘게 하면은 정말 잘하는 거고 화목입니다. 그래서 부동산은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십 년 계속 오르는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끝까지 화목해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르는 지역에 하나를 이렇게 딱 하잖아요. 많이 안 올라도 돼요. 일 년에 뭐 일, 이천, 이, 삼천만 올라도 돼요. 그러면 마음이 든든하고 자부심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딱 가가지고 남산 딱 올라갔더니 수많은 건물과 수많은 집이 많은데 내 집만 내 땅 한 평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뭔가 우울합니다. 아, 내가 산 것이 이 사는 보람이 뭐지? 그런데 그래서 남산 돌다가 저쪽에 뭐, 뭐 동작구, 뭐 용산 아니면 서대문 이런데 내 집이 있는 쪽이 보이면서 저기에 내 땅 한 평이 있구나라는 생각하면요, 마음이 든든하고 자부심도 있습니다. 이번 지금 현재 이제 결혼하시는 분들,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맨날 그 뭐 월차 연차 내가지고 뭐 취미생활, 뭐 스킨스쿠버 이런 거 가지 말고 일 년에 단 한 번만이라도 부동산 세미나 오셔가지고 돈 버는 사람들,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의 눈빛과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도 이 서울에 든든한 내 땅 한 평 만드는 거, 내 집 하나 만드는 거, 이거 한 번 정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 투자는 돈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. 경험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. 확신이 있을 때는 내 돈 없어도 돈을 은행에서 빌려다가 몇 천 빌려다가도 해서 몇 천 벌면서 시작하는 거예요. 그 버는, 내가 학습해서 버는 그 재미, 죽을 때까지 재밌어요. 이 그 일이라고 하는 거, 이런 것은 뭐 죽을 때까지 재밌어요 그랬지만 돈을 버는 행위, 자산을, 자산을 증가시키는 행위는요, 죽기 전까지 하더라도 재밌답니다. 돈 쓰는 것보다 재밌는 게 돈 버는 거래요. 그래서 마음 든든한 부동산 투자하고 하시기 바라고요. 부동산은 또 좋은 게 뭐냐면요, 살 때, 팔 때, 사고 팔 때 그때 머리 아픕니다. 팔아가지고 뭐 하지? 또 이거 사가지고 어떻게 하지? 가격 오를지. 그때 공부를 많이 합니다. 그때를 제외하면은요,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시간적 여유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 속에서 열심히 하고 또 자기 개발도 많이 해서 어, 진급도 빨리 되고 또 연구 개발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더 돼요. 맨날 투자한다고 앉아가지고 책, 책상머리 앉아가지고 맨날 컴퓨터나 두드리고 뭐하고 있으면서 일요일 날 되면 뭐 다른 나라 뭐 아르헨티나가 무슨 일 있는지도 궁금해가지고 잠 못 자시는 분들이 있죠. 이 마음의 여유가 없기 때문에 자기 성장이 안 돼요. 근데 부동산 한번 딱 사고 나면 이, 삼 년, 삼, 사 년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. 삼, 사 년 동안은 마음이 편합니다. 그냥 화목하고. 또 팔 때 되면 그때만 바짝 공부해가지고 아, 내가 이렇게 올랐으니까 내가 번 돈 저축한 돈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, 상급지 이렇게 우리 가족을 해서 가야지. 아니면 또 내 집은 됐으니까 우리 자녀를 위한 투자처 하나 공부를 해가지고 해야지 했을 때 그때 살 때 그때만 공부하면 되는 거거든요. 한번 사고 나면 여유 시간이 되게 많다.
네 번째는 주거의 안정과 융통성을 준다. 이거 융통성을 준다. 이게 무슨 얘기죠? 자기가 내 집 마련 하나 했어요. 내 집 마련 했어. 그래가지고 뭐 대출 좀 받아가지고 열심히 모아가지고 대출을 일부 갚았어. 근데 일부 갚았는데 다는 안 갚는 거죠. 주거가 안정되면서 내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. 어, 너무 좋아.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내 집을 좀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러면서 집을 전세를 놓고 또 투자를 하거나 내 집 담보대출을 가지고 또 업그레이드하는 전략을 짜거나, 또는 내가 아, 여기에서 지금 살 때가 아니지만 이 집 반드시 오를 것 같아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? 전세를 놓고 다른 데 가서 사서 가거나 전세를 놓고, 자금이 우리 아들놈이 갑자기 무슨 뭐 열심히 일해가지고 했더니 뭐 개원을 하거나 뭐 아니면 뭐 장사를 하고 싶대. 그러면 아 내가 아, 진짜 어, 네가 조금만 있으면 도움이 좀 부모가 돼주면은 얘가 장사가 될 것 같아. 그럴 땐 집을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좀 도와줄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런 융통성을 줍니다. 그래서 주거에 내 집 마련 하나 한다라는 게 단순히 먹고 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주거의 안정도 되지만 이러한 내가 돈을 담보대출을 통해서 자녀들과 내 자신을 위해서 또 다른 추가를 위해서 융통성 있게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세월이 흐르면 자녀들이 효도한다. 아까 말씀드렸죠. 세월이 흐르면 반드시 우상향에서 가격이 오르잖아요. 그러면 오르면 아 우리 부모님 참 똑똑해. 우리 부모님처럼 나도 될 거야 라고 닮아가려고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 부모가 저런 집이 있으니까 우리가 덕택에 또 나중에 우리도 저런 집을 받을 수가 있을 거야. 우리가 상속받으면 좋을 거야 라고 하면서 부모님 고마운 거예요. 그러니까 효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물론 개중에 소수 뭐 좀 싹동발이 없는 이런 사람들 말하지 말고요. 아까 말씀드렸죠. 좀 좋은 뉴스, 행복한 뉴스, 행복한 소식을 상상했으면 좋겠어요. 대부분 부동산 가진 사람들, 내 집, 내 집 가진 사람들은요, 태반이 행복하답니다. 그리고 자녀분들도 태반이 효도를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섯 번째, 부모가 투자를 하고 집을 업그레이드하고 자산을 증식시키는 거 봤어요. 그걸 보는 어머, 자, 이 부모들, 그, 이, 그것을 본, 자, 그걸 보면서 자라온 자녀들도 자연히 투자 유전자가 생긴다. 이 유전자가 중요해요. 평생 집 안 사고 전세 살고 하는 사람들은 자식들은 그 전세 세계가 전부인 줄 알아. 그리고 맨날 가격 떨어지는 동네 지방 어딘가 사는 사람들은 그게 전부인 줄 알아. 그러니까 투자의 마인드가 아예 없는 거예요. 그냥 사는 거야. 그런데 이렇게 좀 재산 증식도 하고 집을 또 업그레이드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, 부모를 보면서 자녀들도 보이지 않게 투자의 감각, 감을 가져가게 돼요. 예를 들어서 부모가 음식 잘하잖아요. 자식들은 그거 그냥 얻어만 먹었어. 어릴 때 주는 것만 먹었는데 그 입맛과 감각이기 때문에 부모 음식을 잘하고 맛있게 하잖아요. 그럼 자식도 맛있게 합니다. 마찬가지예요. 부모가 투자를 잘하면 자녀들도 보고 자란 게 그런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투자가 익숙해지는 거예요. 우리가 투자라는 거 뭐예요? 투자. 새로운 세계에 대한 투자. 이것은 모르는 게 내가 멍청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해봤긴, 안 해봤잖아요. 투자는요, 모르는 거에 대한 도전이에요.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것을 익숙하게 하는 과정이에요. 그런데 처음부터 운으로 투자한 사람은 익숙하고 이런 사람만 망할 수 있어요. 투자는 공부를 하면서 세미나도 들으면서 친구, 성공한 사람 얘기 들으면서 나도 익숙해지는 과정, 그게 투자다. 일곱 번째, 늙어서도 큰 소리 칠 수 있다. 만약에 혹시 자녀분들이 효도를 안 하잖아요. 한마디만 하면 돼요. 너희들 계속 그렇게 놀아. 나 죽으면 다 사회에다가 증여하고 가버릴 거야. 너희들 상속 없어. 그리고 나 죽기 직전에 다 증여한다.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큰 소리 뻥 쳐는 잘하는 척이라도 하면서 일 년만 잘하는 척 하다 보면 또 잘하게 됩니다. 그게 그래서 또 친구들 만나더라도 뭘 가더라도 내가 아 내가 한턱 쏠게. 우리 은퇴하더라도 집에 있는 사람들은 한 번에 음식에 잘 사. 그런데 집에 없는 사람들은 임대료 걱정하지 뭐 하다 보면 돈을 쓸 수가 없어요. 내가 계속 생활해야 되니까. 그래서 늙어서도 조용히 내가 밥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큰 소리 치는 거거든요. 막 큰 소리 친다고 막 가서 뭐 산에 가서 고함 치는 거 이건 큰 소리 아니에요. 점잖은 큰 소리, 보이지 않는 큰 소리를 칠 수가 있다. 여덟 번째, 내 집이 있으면 평생이 불안하지 않다. 계속 가격이 일 년마다 이 년마다 좀 떨어지는 날도 있겠지만 계속 우상향해서 한 십 년 지났더니 역시 또 십 년 있다 또 떨어지는 것 같더니 이십 년 지났더니 역시 결국 화폐가치 떨어지니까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게 불안하지가 않아요. 지금 막 떨어지고 막 난리 난 사람들이 있죠. 그 이천이십일 년에 멋 모르고 투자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그러는 거지. 이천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 이렇게 산 사람들은요, 안 불안해요. 아, 또 기다리면 또 오겠지. 안 팔아. 그리고 내가 사는 건데 뭐 꼭 굳이 내가 팔아야 할 이유가 없지. 업그레이드 안 하면 돼. 그냥 십 년 가자. 그러니까 불안하지가 않아요. 지금 불안한 사람들 그냥 운으로 조금 벌다가 갑자기 다 팔아 제껴가지고 큰 거 못 모르고 사가지고 빚 잔뜩 내가지고 대출 산 사람들, 이런 사람들 소수 빼놓고는 불안하지가 않다. 기다릴 줄 안다. 기다리면 어떻게 되죠? 아홉 번째, 오래 버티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것을 안다. 와, 만약에 오래 버텼는데도 만약에 성공하는 걸 확인하지 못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장수한다요. 장수. 삼십 년 기다렸는데 안 올랐잖아요. 그러면 좀 더 오십 년 사세요. 그러면 반드시 오릅니다. 왜? 물가 오르고 인건비 오르고 결국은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열 번째, 이 부동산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별로 없기 때문에 행복하게, 다 행복 요인이잖아. 아홉 가지가. 그러니까 장수한다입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도 정말 올, 올, 올바른 투자, 오르는 투자하십시오. 뭐 그냥 눈치 보면서 어떻게 해가지고 얼른 샀다 팔았다 샀다 막 이렇게 막 주식하듯이 하는 사람들이, 그런 사람들은 백전백패 비용만 나가고 안 됩니다. 느긋하게 정말로 편안하게 이렇게 오랫동안 안목을 가지고 가실 분들 반드시 투자하십시오. 그러면 정말 성공하고 온 집안, 내가 행복하고 온 집안이 화목합니다. 그리고 오래 삽니다. 그래서 부동산 투자 즐거운 마음으로 접근하시면서 즐거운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.